명품 가방을 알아보다가 120만 원 주고 냉큼 구매했는데 짝퉁이더라고요. 제가 중국에서 어학연수를 했거든요. 짝퉁 시장이 어마무시하게 커요.
아,
다른 거 없냐, 다른 거 없냐 그러면 조용히 이렇게 불러요.
좋은데, 좋은데, 좋은 거 해야죠.
네, 그래서 진짜 철창으로 돼 있는데 <laughs> 데려가서 거의 강매를 친절한 소송 오늘의 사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중고거래 사기를 당했어요. 명품 가방을 알아보다가 가격도 싸고 급매로 내놓은 물건이 있어 120만 원 주고 냉큼 구매했는데 받고 보니 글쎄 짝퉁이더라고요. 아, 근데 이거는 120이면 좀 애매하긴 해요. 명품.
아니, 근데 이게 보세요.
네.
A급 짝퉁은 똑같대요. 명품 사서 나중에 더 비싸게 파는 거 reseller? 더 많이 사재기를 하니까 더 비싸게 팔고 이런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거를 다 사시는 분들 도대체 누가 사는 거야? 나는 살 수가 없는데 다들 누가 사는 거야?
아니, 주려고 하는 사람이 사겠죠. 한 푼 두 푼 매달 매달 모아갖고 그래 드디어 내가 사줄 수 있어. 딱 사주겠죠.
그거 같진 않고 제 생각에. <laughs> 근데 전 진짜 어떤 걸 봤냐면 제가 이제 중고거래 사이트에 뭐를 올려놨는데 알고리즘을 계속 뜨잖아요. 그분은 명품만 계속 올리는데 가격이 50만 원, 60만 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샤넬을 50만 원, 60만 원 하기가 어렵잖아요.
와,
터무니없는 이 가격은 뭐지?
미래의 내 여자친구 선물이네 이게.
아니요, 레플리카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짝퉁 장사를 하시는 분이 계시나?
아, 그러면 거기서 짝퉁이라고 아예 대놓고 판매를 하는 거구나. 이거 짝퉁입니다.
제가 중국에서 어학연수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중국에서 어학연수하는 친구들이 꼭 가는 코스가 있어요. 그 짝퉁 시장이 어마무시하게 커요.
아,
그래서 제가 그때 알게 됐는데 가면 다른 거 없냐, 다른 거 없냐 그러면 조용히 이렇게 불러요.
음, 좋은데, 좋은데, 좋은 거 해야죠.
네, 그래서 진짜 철창으로 돼 있는데 <laughs> 데려가서 거의 강매를 시키거든요. 그래서 중국에서 돌아올 때 늘 누구나 다 하나씩은 짝퉁을 가지고. <laughs>
아, 제가 어렸을 때 이태원에 짝퉁 판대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었어요.
오.
거기서 팔 때 공장, 매장, 자판 이것까지 한 세트로 조직적으로 만들어서 팔거든요.
오.
정품들을 하나씩 사와서 그걸 카피를 뜨는데 처음에 만들 때부터 A급, B급, C급을 나눠서 만들어요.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중고 명품에서 로고나 이런 장식들을 떼서 다는 경우도 있어요.
<gasps>
정품을 오래된 거를 안쪽 가죽을 뜯어갖고 A급 이미테이션으로 만드는 경우도 실제로 있어요.
우와. 아니 근데 변호사님, 이렇게 짝퉁 거래하는 거는 사기죄로 볼 수가 있나요?
짝퉁을 판매했다고 무조건 처벌받는 건 아니지만 짝퉁을 정품인 것처럼 속였다면 사기죄로 처벌받을 수 있죠. 다만 사기가 안 되더라도 짝퉁을 짝퉁이라고 판매했어도 또 하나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오.
상표법 위반이 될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은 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오. 그러면 한번 사연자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어.
환불하려고 판매자한테 따지니 저더러 진품인지 가품인지 안 물어보지 않았냐고 <laughs> 가격 보고 말없이 구입하길래 알고 사는줄 알았다며 절대 환불을 못 해주겠다고 하네요.
판매자는 정말로 자기가 가품을 사서 가품을 판매한 걸 수도 있어요. 내가 아니 당연히 알 줄 알았지 이렇게.
오.
구매자도 혹해서 오 진짜 싸게 나왔네? 낼름 빨리 사야지? 막 이래서 좀 샀을 수도 있고.
그쵸. 아, 이 집에 무슨 일 있나 보다.
어, 그치.
급전이 필요한가 보다 하고 샀을 수도 있죠.
오, 맞아요.
아니, 근데 진짜 구별하기가 어렵대요. 제 친구는 이제 그 친구는 미대생이었어요. 그래서 늘 항상 심미안이 있는 친구였는데 <laughs> 진짜를 사면 가품 똑같은 걸 한 개 더 사요.
왜요?
그렇게 해서 진짜는 얘를 소중하게 들고 다닐 수 있을 때 가져가고 가짜는 평소에 <laughs> 비 오는 날, 술자리 가는 날, 뭐 내가 가방 열어서 토해도 되는 날, 뭐 이런 날 다 들고 다니는 거예요.
어, 막 들고 아, 이런 날. 만약에 헷갈려서 잘못 갖고 나가면 어떡해요?
그럼 큰일 나죠?
저도 이거 한번 써먹어봐야겠네요. 가방을 살 일이 있으면 두 개를 사서 두 개를 다 주는 거예요.
응. 응. 아, 그래서 골라라. 이렇게.
어? 사실은 이제 둘 다 가품을 사는 거죠.
뭐 오징어 게임이에요? <laughs> 근데 변호사님, 이렇게 중고거래를 할 때 이게 진품인지 가품인지를 써놔야 될까요?
가품인지 진품인지 뭐 기재를 할 법적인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가품이라고 기재를 안 했다면 정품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통상적이겠죠.
오, 근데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진짜 가품이라고 되어 있으면 사실 웬만해서는 샀을 것 같지가 않거든요.
아, 보통 사람들이 좋아하는 뭐 C, H, L, G 이 네 개 브랜드는 적어도 사람들이 다 진품이니까 사지 않을까요? 중고라도 이걸 사려고 하니까 그냥 부작위에 의한 기망, 내가 속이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지 않을까. 적지 않았더라도 명시적으로.
오. 이런 가품 때문에 일어나는 사건들이 많나요?
뭐 가품 짝퉁 물건을 팔다가 걸린 경우도 있고요. 가품 짝퉁 물건을 해외에서 수입해서 들여오다가 걸려서 이제 뭐 상표법 위반으로 문제가 된 경우도 있고, 저도 몇 년 전에 그런 사건을 좀 처리했던 경험이 있고요. 예.
그럼 이 사연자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증거를 좀 수집을 하셔야 될까요?
일단은 증거는 그 물건 자체가 증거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판매 글이라든지 사진이라든지 판매 문구 같은 거, 이게 짝퉁이면 AS 받으러 갔는데 이거는 정품이 아니니까 저희 물건 아니니까 AS 안 해드리겠습니다. 분명히 그렇게 나오겠죠. 그런 부분으로 확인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사연자분 어떻게 하시길 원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쳤다고 짝퉁을 120만 원 주고 사겠습니까? 이거 환불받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아, 예, 환불 받을 수 있습니다. 짝퉁을 샀기 때문에 내가 속아서 기망당해서 샀기 때문에 이 매매 계약을 취소하고 환불해달라 요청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일단 환불해줘, 싫어 하자마자 바로 고소를 하는데, 첫 번째 사기로도 고소를 하고 두 번째 상표법 위반으로도 고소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상대방이 처벌 안 당하려면은 나한테 환불도 해주고 내 위자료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좀 도움이 되셨나요? 중고거래 시 가품을 구입하시면 무조건 환불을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